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의 눈으로 시장을 바라보는 걀라호른입니다. 달러 인덱스 선물은 일간 차트에서 이십 일 이동평균선에 막혀 지지부진한 모습입니다. 상승 추세선에서 호기롭게 반등한 달러는 이번에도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뚫지 못하고 뒤로 밀려나 추세선에서 간신히 지지를 받았습니다. 지지선을 발판 삼아 달러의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지만 유성형 캔들로 한 주 거래를 마친 모습은 달러에 대한 긍정적 기대를 희석시킵니다. 지난주도 장대 음봉으로 거래를 마친 뒤 강하게 반등하며 달러 상승의 불씨를 살려나간 바 있어 이번에도 달러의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또 이번에도 상승 추세선에서 지지를 받아 달러의 상승 동력이 아직 남아있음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달러 인덱스가 구십육 대까지 밀려날 가능성이 높다는 점은 염두에 둬야겠습니다. 네 시간 차트에서 달러는 추세선에 걸쳐 있지만 추세선 아래로 내려갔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달러가 하락 추세에 들어섰다고 보기에는 아직 섣부른 감이 있습니다. 추세선에서 내려왔지만 다시 추세선 위에 복귀하려는 움직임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망치형 캔들과 양봉이 함께 등장한 모습은 단기적으로 달러의 추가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달러가 상승세를 이어갈 것으로 확신하기 어려운 것이 달러 위에는 이십 일 이동평균선과 백이십 일 지수이동평균선이 버티고 있기 때문입니다. 구십팔 부근에 있는 백이십 일 지수이동선과 이십 일 이동선은 달러의 상승을 가로막는 저항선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또 달러가 이 저항선을 뛰어넘더라도 이 저항선을 축으로 하락과 상승을 반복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단기적으로 달러가 강하게 상승할 가능성은 상대적으로 낮다는 결론을 얻는 게 합리적일 것입니다. 달러가 상승을 하든 하락을 하든 네 시간 차트에서 달러 인덱스는 구십육 점 구공대까지 밀려날 수 있음을 염두에 두고 달러를 주시해야겠습니다. 미국 연방 항소법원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부과한 관세 대부분이 위법하다고 판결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이 결정이 그대로 유지된다면 말 그대로 미국을 파괴하게 될 것이라고 반발하면서 연방 대법원에 항소할 뜻도 분명히 했습니다. 현재 미 연방 대법원 법관은 보수적 성향의 법관과 진보적 성향의 법관 비율이 육 대 삼으로 보수적 성향을 띠고 있어 연방 대법원의 판단이 주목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해임 조치에 맞서 리사 쿡 연준 이사는 법원에 해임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해임 조치는 법적 근거가 없다는 것입니다.
법원은 아직 결론을 내리지 않은 상태입니다. 사일 마타니 런던 나인티원 자산운용 투자연구소 이사는 트럼프 대통령이 연준과의 관계를 재설정한다면 통화에 결코 호재가 아니라며 트럼프 대통령의 연준 흔들기를 우려하는 여러 목소리에 결을 같이 했습니다. 미 연방준비제도 연준이 중시하는 지표인 개인 소비지출 피씨이 가격지수는 시장의 예상치와 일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 상무부에 따르면 변동성이 큰 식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근원 피씨이 가격지수는 전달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크리스 자카렐리 노스라이트 자산운용 최고 투자 책임자는 이번 피씨이 가격지수는 구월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을 오히려 높였다고 평가했습니다. 한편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에 따르면 금리 선물 시장은 미 연준이 다음 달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하 가능성을 팔십칠 점 오 퍼센트로 보고 있습니다. 한때 칠십오 퍼센트까지 내려갔던 금리 인하 가능성이 시간이 지나면서 다시 높아지고 있는 형태입니다. 여러분은 현재 외환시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걀라호른은 트레이더의 눈으로 시장을 바라보며 투자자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한 이해와 통찰력을 갖는 데 도움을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걀라호른에서 제공하는 보고서는 참고용으로만 활용해 주실 것을 말씀드리며 투자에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투자자 자신에게 있다는 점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